2021년 4월 이번 달 소공동체 교재에서 다룰 제목은 제3과 나의 삶 속 신앙 고백입니다. 이 과에서는 매 미사 안에서 고백하는 사도신경의 구성과 내용을 알아봅니다. 그리고 삶 속에서 이를 올바로 실천할 수 있도록 다짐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첫 번째, 예비 나눔. 성경에는 하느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시던 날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름을 지어 주셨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의 세례명은 하느님께서 영적인 축복을 주시기 위해 교회가 붙여준 이름입니다. 하느님께서 주신 나의 소중한 세례명은 놓아 지었는지 말해봅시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셨기에 우리는 축복받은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 축복을 이웃에게 나누도록 불린 존재입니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새로운 이름으로 불러주셨기에 우리는 부름을 받은 존재입니다. 그 부르심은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도록 이끌어줍니다. 두 번째, 본 나눔. 1번, 오늘날 교회에서 사도신경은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고백됩니다. 사도신경이 그리스도교 신앙과 기도의 중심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는 사도신경이 사도들, 나아가 예수님의 가르침에 원천을 둔 신앙의 정통임을 인정받기 때문입니다. 사도신경은 크게 5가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물음에 답해 봅시다. 1번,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는 무엇과 관계된 것일까요? 정답은 성부입니다. 2번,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한날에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는 무엇과 관계된 것일까요? 정답은 성자입니다. 3번, 성령을 믿으면은 무엇과 관계된 것일까요? 정답은 성령입니다. 4번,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면은 무엇과 관계된 것일까요? 정답은 교회입니다. 5번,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는 무엇과 관계된 것일까요?
정답은 구원입니다. 2번 성 아우구스티노는 하느님을 전능하신 분이라 고백하며 보기와 같이 권고합니다. 이러한 신앙이 내 마음을 가득 채울 수 있도록 내가 생각하는 전능하신 하느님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주님께서 아버지를 찾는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한다면 우리는 행복한 자들입니다. 그분의 자비하심으로 모든 것을 희망합시다. 아무도 그분은 자기 죄들을 사하시지 못하신다라고 말하지 맙시다. 예를 들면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껏 기도드린 것 모두 응답해 주신 것을 보면 하느님은 나를 속속들이 알고 계신 것 같아요.
나조차도 용서할 수 없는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는 것을 보면 하느님은 최고로 자비하신 분 같아요.
3번 다음의 성경 말씀은 우리가 사도신경을 어떠한 마음으로 바쳐야 할지를 알려줍니다. 함께 읽어봅시다. 사도들이 주님께 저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주님께서 이르셨다. 너희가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이 돌무화과 나무더러 뽑혀서 바다에 심겨라 하더라도 그것이 너희에게 복종할 것이다. 세 번째, 갈무리하기. 김대건 신부님 탄생 200주년을 맞아 인천교구의 성지를 방문하여 그곳에서 기도와 묵상, 주님의 기도와 사도신경을 정성껏 바쳐봅시다. 그리하여 신앙 선조들이 지녔던 열정을 본받아 열심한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할 것을 주님께 청해봅시다. 이번 달에는 신앙 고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특히 그리스도교 신앙과 기도의 중심 역할을 하는 사도신경에 대해 살펴보면서 우리가 무엇을 믿고 고백하는지 정확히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신앙 고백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 내 삶 속에서 곰곰이 생각해보고 그것으로부터 나온 진짜 나의 신앙 고백을 삶으로 살아가야겠습니다. 이번 한 달도 주님께 희망을 두며 기쁘게 살아가도록 노력합시다.